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녹화 시간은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이 년 만에 비트코인이 다시금 팔천만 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불장에서 어떻게 수익을 더 크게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지 지난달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일월 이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총 서른여덟 개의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무료방에서 다 나간 거예요. 보라, 스팀, 솔라부터 시작하면서 타점 잡아드렸고, 지금 수익률 또한 일도 과장 없이 공개할 겁니다. 일월 한 달 동안 총 서른여덟 개 종목 중 서른네 번의 익절, 그리고 네 번의 손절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손절 종목 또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스팀, 아비트럼, 밀크, 보라 다 보여드리죠. 그래서 일월 한 달 총 수익률 얼마냐고요? 코인백화점 정보방 일월 총 수익률 육백칠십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이월 현재도 꾸준하게 수익 쌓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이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 십육 분이에요. 남들 다 쉬고 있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요 쎄타토큰 천칠백팔십 원 부근에 잡아드렸죠. 어떻게 됐죠? 단 이틀 만에 대폭등 나오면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비용 일절 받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이십사 시간 입장 가능하니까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반감기 불장 엄청난 수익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 안겨다줄 종목 공개할게요. 바로 알고랜드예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니까 어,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한눈에 보기 쉽도록 요 빨간 색깔 추세선 그어드렸어요. 보이시죠? 거의 대부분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혹시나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딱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칠해드린 것처럼 이게 삼각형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불립니다. 자, 그리고 거의 대칭에 가깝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고점부에서는 내려가면서 저점부에서는 올려가는 흐름을 나타내다가 수렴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성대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알고랜드 보시면 어떤가요? 이 수렴 끝부분에서 요 파랑 색깔 이십일 선과 노랑 색깔 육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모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수렴 상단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방향성이 정해지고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좀 더 정확한 타점을 위해 추가적인 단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피보나치 되돌림 제가 미리 그어드렸어요. 최근에 발생된 이런 저점과 고점 사이 여기서 반등과 반락의 기준으로 어디까지 내릴지 혹은 오를지 파악할 때 쓰는 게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보통은 영 점 육일팔 그리고 영 점 오 구간에서의 반등세가 굉장히 강하고요. 역시나 이렇게 반등을 받고 현재 영 점 삼팔일 구간 돌파 후 빨간 색깔 오일 이평선까지 안착에 성공한 모습이죠. 여기서 가격 버텨주면서 추세를 이어간다면은 단기간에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잡아먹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까지 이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물론 패턴도 있지만 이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전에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 거래량이 좀 쌓였지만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적은 모습이죠. 또한 어느 정도 매도 거래량이 쌓이더라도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알고랜드는 시가총액이 이 점 이조 원에 달하는 완전 자발트랑은 다른 그런 좀 사이즈가 있는 코인이에요. 그 말은 즉 이 시가총액 큰 코인의 거래량이 아직까지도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또 절대로 이 개미들로만 해서는 이 움직임을 주도할 수가 없어요. 시가총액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세력들의 개입이 있어야만 이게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핵심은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해 나가면서 거래량을 축적하면서 가격을 계속해서 쌓아 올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지금 자리에서 오 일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영 점 이삼육 구간까지의 단기적인 돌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구간 돌파하면은 일단 전고점까지도 금방 돌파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위로도 유의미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요번 반감기 불장까지의 사이클로 보자면은 최소 육백삼십 원 이상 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뭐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죠. 자, 물론 이것도 실시간 대응의 영역입니다. 중간중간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저와 같이 이런 안정적인 수익률 좀 챙겨 가실 분들은요, 무작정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에 나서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꼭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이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정보방 운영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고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코인들을 실제로 매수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은 실제로 상승이 나와주는지 먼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알고랜드 매수하신 분들 꼭 정보방에 오셔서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